아, 눈물 나와. 아이라인 다 지워졌어. 씨발, 화장도 안 해. 화장한 게 다 지워졌어. 안녕하세요. 미스병 꿀돼지님 안녕하세요. 꿀돼지가 누구지? 어, 안녕. 잠깐 기다려. 박현주 씨 안녕하십니까? 자, 그새 두 명 나갔어? <laughs> 내가 뭐 좀 하냐고 화면을 올렸었어. 아, 좋아요 누르러 갔다 왔구나. 좋아요를 누르러 갔어? 안녕하세요. HHC는 뭐요? 신기방기해요? 이이뽀니님 안녕하십니까? 미스변인 거 알아. 미영아. 꿀돼지님. 지우야? 지우가 꿀돼지야? 얼. 이다영씨 안녕하세요. 출근이 늦었어. 허혜인 안녕. 출근 안 했어? 커피 잘 먹고 컵도 잘 쓰고 있어. 커피를 오늘 거 받아. 안녕. 일 가요, 일 가요, 일 가요. 토시로씨도 안녕하십니까? 오하영, 오하영. <laughs> 오늘 아침에 약간 써느라 내가 몸이 안 좋은 건가? 출근했어 벌써? 일하면서 너 지금 이거 하는 거니? 야, 그다 씨발 잔소리 먹어. 조심해. 우리 일할 때는 일에 충실해야 되는 건데 원래. 치과 가고 있어요? 치과 가고 있는데 지금 이거 하는 거야 또? 규리 안녕. 안녕 안녕. 7시에 출근했어. 대단하다. 아, 아침에 눈 딱 떴는데 아무도 없어 집에? 송내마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다들 안녕하세요. 아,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힘차게 한번 시작해봐야 되지 않겠어? 어? 아, 월요병, 월요병이야, 월요병. 아우, 나도 개피곤. 어제 초하루라서 못 쉬었잖아. 아, 일요일에 못 쉬었어요, 엠병알. 바빴지. 겁나 바빴지. 아, 기억도 안 나, 어떻게 했는지. 초하루날 손님이 많이 오잖아. 기억이 안 나.
어제도 시간 제한을 둬갖고 더 혜선아 안녕. 웬일로 안 쳐자고 일어났냐? <laughs> 현아 씨도 안녕. 그랬어? 괜찮아. 아프면 못 오는 거지. 부었지? 너 개 피곤해. 다롱이한테 얘기 들었어요? 일찍 일어났어? 그래. 밤에 일찍 자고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 봐봐봐. 자꾸. 그래야지 아침형 인간이 돼야지. 저녁형 인간 되면 안 돼요. 니네들끼리 인사하니? 그렇지. 선좋아요 후시청을 해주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박남희 씨. 저기 뭐야 인사 좀 하고 해. 아, 채팅 좀 한번 안녕하세요라고 인사 좀 눈팅만 하지 말고 좀 인사 좀 하고 해. 나 이거 지금 오늘 왜 하냐면 아까 찬혁이가 이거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찬혁이 왜 안 들어와 이 엠병아. <laughs> 찬혁이가 우리 제자 될 사람이 14일날 신고 탈 사람이 선생님 스트림 해주세요 그러길래 했는데 왜 안 들어오는 거야 또. 아, 나 정말. 구독 25명인데 나한테 25명 떴어. 좋아요는 11개 뜨고. 눌렀어요. 잘했어요. 바닷물에 우리 제자들 들어갔지. 대단하지 애들. 아. 네, 눈팅하세요. 박남희 씨는 어쩔 수 없어. 말 잘 뜨고 잘 뜨개질하고. 다음에는 계곡 들어간대. 다음에는 계곡에 들어간대. 얼음 깨고. 대박. 완전 대박. 승현씨 안녕. 승현씨 안녕. 오늘 월요일이야. 월요일 뭐 노노야. 너도 나중에 내 제자 되면 씨발 입수해야 돼. 데이터 사용 경고? 데이터 사용 경고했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나 데이터 사용량 경고 떴어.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야, 이거 햇빛 때문에 씨. 아니네 진짜. 어디 커튼을 치고 다녀야 되니? 어떻게 해야 되니? 여기를. 아씨. 우와, 이씨. 이렇게 하면 되나? 아씨. 아, 좀 낫냐? 영화는 푹 담그고 있었지. 커튼? <laughs> 대충 살자 뭐. 아유. 아, 그래? 데이터 초기화하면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없어진다며. 없어지면 안 된다고. 나 기계치라고. 골치 아프다고. 예슬씨 안녕하십니까? 막 한문으로 막 전화가 왔어.
전화가 왔어. 수연아 안녕. 아까 그 한문으로 오신 분 누구지? 나 한문을 못 읽어서 인사를 제대로 못했어. 여기 그 뭐지 반갑습니다 하셨는데 한문을 내가 못 읽어. 어떡하면 좋아. 아, 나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한문을 참나 이거 가방끈이 짧아서 씨발 한문을 못 읽어서 이름을 못 불러주는 예엠병 어떡하면 좋아 이거 씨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나봐. 근데 무당이 공부를 하면 안 돼. 글씨 공부를 하면 안 되거든. 영을 뜨려면. Understand? 이해해주세요. 왔다리 갔다리 하지 말고, 왔다리 갔다리 하지 말고 얘기를 떠들어 봐봐. 오늘 월요일 한 주인데 어떻게 잘 해봐야 될 거 아니요? 그치? 월요일날 이렇게 한 주가 시작되느냐 기분이 좋아야지 뭔가를 해먹을 거 아니냐. 그치? 너는 공부를 안 해. 나도 공부를 했는데도 기억이 안 나 이제. 집순이 있으면 맞아. 그거 집순이도 너무 오래 하면 질병 나는겨. 훈장 덕담님이야? 훈장 덕담 나가셨나? 미안. 어머, 승현씨 너무 똑똑해. 씨발 이뻐. 아, 이석주씨. 안녕하십니까. 훈장 덕담님이라던데? 이석주씨, 왜 근데 이렇게 한문으로 저기 해갖고 나 골치 아프게 하고 그러냐고. 이석주씨 안녕하세요. 집돌이가 뭐 좋니? 씨발 사람이 몸뚱아리가 썩어 몽들을 때까지 일하는 게 좋은 거요. 어차피 썩어 몽들어도 뭐 이렇게 아껴요. 돌아댕겨. 일하고. 내가 아까 뭐랬어? 내가 항상 하는 말. 일할 수 있을 때가 좋은 거고 행복한 거다 그랬어. 나이 더 처먹어봐 씨발. 일하고 싶어도 못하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일할 수 있을 때 즐기면서 일을 해라. 죽기 하거냐? <laughs> 너는 애들 서포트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그래 혜선아 너 많이 이뻐졌더라. 어저께 보니까 얼굴 볼때기 저거 뭐야 잔주름도 없어졌더라. 살찌니까 약간씩 좋아지더라. 이? 돼지고기를 많이 처먹어. 왜 자꾸 들랑달랑하니 니네들? 왜 자꾸 들랑달랑해? 기간지러. 씨발 누가 또 내 욕하나 봐. 그치? 의리, 의리. 아 그래 의리. 아우 한번 들어오면 나가지를 말아야 자꾸 나가고 그려. 아 기간지러 나. 누가 내 욕하나 봐 씨발. 우리가 머리를 잘 길러야지. 머리 이렇게 쪽질라면. 겁나 나갔네. 아니 30몇 명이 왜 갑자기 또 20몇 명으로 바뀌었어. 씨. 어? 연봉 없었니 여기? 어디 있지?
어디 있는데 씨발 뭐가 다 짱 박혀갖고 난리가 났네 여기.
그
혜선 씨도 제자할 사람? 아, 이거 해달라고? 자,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29
저 안쪽으로 있어요.
36. 잘한다 우리 팀들. 우리 팀들 우리 식구들 잘한다. 쓰레뽕 29 18 36 18. 욕한 거 아니야. 나 구구단을 외운 거야. 알았지? <laughs> 시딩이요? 시딩이? 시딩이요? <laughs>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얘들 정말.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근데 나 욕한 거 아니잖아. 29 18 36 18 구구단 외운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욕하지 말아야지. 난 구구단을 외운 거야. 욕한 게 아니야. 나 귀간지러. 누가 내 욕하니? 아이 씨발. 아우 귀간지러. 시댕이야 시댕이? 어? 피곤하냐고? 그래도 뭐 제자 될 사람은 제자 돼야 되겠고 인간으로 살 사람 인간으로. 하하하하하. HHC님 <laughs> 웃겨요? 왜냐면 세상살이가 다 넉넉치가 않잖아. 어? 쪽비냐? 알았어. 세상살이가 너무 넉넉치가 않으니까 우리가 구구단을 외우면서 하루를 스트레스 풀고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HHC님도 해봐봐. 알았지? 자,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29 36. HHC 빨리 올려. 스트레스 풀린다니까. 그러면 오케이. 김조규 씨 일단 일빠따. 오케이. 쌍내만 행복승현. 혜선이 18로 했니? 잘했어. 남희씨도 안녕. 아, 남희씨도 잘했어요. 아까 왜 HHC를 안 하냐고. 왜 안 하냐고. 그 스트레스 확 풀린다니까. 아, 네, 진짜. 오늘 18, 18 많이 했으니까 오늘 하루도 잘 해봐봐이. 왜 우야? 별씨야, 너 왜 웃냐? <laughs> 18, 오케이. 그렇죠. 이러면서 하루를 잘 살아보면 됩니다. 왜냐면, 아, 왜 이래? 전화가 또 왔어, 옌병알. 아, 네, 진짜. 좀 이따 한다 그랬어, 씨. 나한테 왜 그래? 오늘 스트리밍이, 오늘은 누구 때문에 했냐면 찬혁이 때문에 했는데 찬혁이 이놈이 안 들어오네, 옌병알. 야, 우리를 지키려니까 씨발 다 빠져나갔어요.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떻게 된 거냐고. 이게 되겠냐고, 이거 지금. 어?
무슨 인기쟁이 쌤이냐. 유튜브를 좀 해달라는데 유튜브 우리 에노키아님이 유튜브 좀 찍어달라 그랬었는데 맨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스트리밍 찍는다 뭐라 하던디. 의리를 지켜야지. 의리를. 사람이 의리 없으면 씨발 안 돼. 어? 무당파도 의리 없고 인간도 의리 없어. 얘 병아 못 써. 그거 아주 못 쓰는 거야. 어? 그래서 되겠어? 사람이 의리가 정인 것이고 도리인 것인지. 안녕하십니까 초름 채널 피디님 안녕하십니까? 원래 욕이 찰지잖아. 예병하고 아까 내가 있잖아. 다들 이렇게 다 HHC님 나가셨어요? 나가셨어요? 어떻게 오늘 구구단 한번 외우니까 기분이 어때? 좋지? 어? 가끔씩 이렇게 구구단을, 그러니까 구구단을 가끔씩 외워. 그러면 욕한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러면서 이제 기분을 풀어. 그러면 되는 거요. 어? 알았죠? 또 이제 어떤 개새끼가 있어요. 그러면 개쉐이로 해갖고, 어? 요거 좀 예쁘게, 예쁘게 변형을 시켜. 어? 그러면 돼. 그렇지. 3, 6은 18이다. 나 욕한 거 아니야. 구구단 외운 거야. 어, 나 구구단 외운 거야. 욕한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제 구정을 세야지. 이제 우리는, 기해년이 오잖아. 수요일 저녁요? 예약 전화가 자꾸 들어와.
언니 전화 오면 잠깐 끊긴다고 미리 얘기해.
전화 다 알아. 전화 오면 다 끊기는 거 알아. 작업 오늘 끝나고 음악 작업 들어갔습니까? 아, 수요일 밤에 한다고요? 수요일 밤에 올린다고요? 소름? 야, 우리 소름이 씨발 대박 났잖아. 소름 완편 완전 대박 났잖아. 너희들 봤니? 너희들 봤어? 조회수가 씨발 댓글 200 몇 개요. 어? 아, 우리 노력하는 우리 씨발 간판. 야, 우리 차에다가 뭐 붙이고 다니게. <laughs> 피디님, 우리 차에다 뭐 붙이고 다니? 내가 이따 보내줄게. 아, 우리 열심히 살잖아. 우리 팀 백마팀. 축하해. 얘들 많이 봐줘. 대박 나야 되지. 차에다가 씨발 우리 조선무당 TV 백마장군 딱 붙이고 다녀 우리 지금. 완전 후덜덜 재밌죠? 어. 소름 채널 또 있어. 소름 채널이 조선무당 TV 말고 소름이라고 딱 올린 게 있어. 거기가 대박 났어 지금. 미스변 큐는 무슨 씨발 내가 아침에 출근하다가 점 봐야 되니 엠병알. 아무 데나 떠들어주는 무당이 아니여. 나 이렇게 입이 뭐 씨발 그렇게 뭐 막 싼 애가 아니여. 내가 원래. 뭔 말인지 알겠어 미스변? 햇빛이 나를 죽여먹으려고 그래. <laughs> 점은 점상에서. 점은 점상에서 돈 쳐받고. 알았어? <laughs> 미스변 돈 벌어라. 집에서 뒹굴뒹굴하면 안 된다. 돈 벌어라. 젊었을 때 벌어서 노후를 대비하고 결혼날 자금을 만들어라 이놈아. 요년아. <laughs> 알았니? 평생 젊냐?
내가 항상 우리 새끼들한테 하는 일이 뭐냐면, 이석주, 아, 예. 훈정덕담님이구나. 훈정덕담. 아까 우리 승현 씨가 말해줬어요. 훈정덕담님 같다고 말해줬어요. 내가 한문을 모르잖아. 예, 명아, 뭐 영화는 알아? 그렇지. 밥은 밥상. 어우, 우리, 아우, 멋있는 말을 또 우리, 멋있는 말을 우리 현아 씨가 대박나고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 밥은 밥상에서 점상은 예약하고 보세요. 이런다. 완마. 따님들은 왜? 우리 신딸들 왜? 아, 우리 애들한테 내가 하는 말. 피곤해도 움직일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것이다. 남들 힘들 때 우리 바빠서 뒤집어. 문명기 씨 안녕하십니까? 바쁜 것이 행복한 것이다. 내가 그랬거든. 우리 식구들은 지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있잖아. 못 쉬고 있잖아 지금. 그래도 얼마나 행복한 거니 그게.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감사하다고 사랑한다고 항상 우리는 사랑한다고 이렇게 법당에다 사랑한다고 알았지? 응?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야지. 우리를 예뻐해주지. 왜? 문명기 씨 어저께 일요일에 또 굴렀니? 굴렀어 안 굴렀어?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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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나도 다 사랑해. <laughs> 요렇게 해줘야 돼? 요렇게? 문명규 씨 굴렀냐고 내가 물어보잖아. 못 굴렀니? 아유, 몸 풀었을 때 계속 굴러야 되는 건데. <laughs> 한 번 풀었을 때 계속 굴러야지. 안 그러면 안 돼. <laughs> 너는 18금이야 19금이야? 18금이냐? 18 그러고 싶냐? <laughs> 혜선아, 너 옆에 놔두고 왜 못 굴러? 굴러봐봐. 돼지고기를 이빨 쳐먹고 한번 나를 잡어. 69금이요 우리 방은 원래. 그게 다 이게 우리가 있잖아. 19금 막 69금 때리면 있잖아. 그날 스트레스가 풀려. 뭐 그니까 별거냐? 나는 씨발 못 굴러서 입이 양기로 다 올랐어. 입으로 다 양기가 올라왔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우리 팀도 다 그려. <laughs> 우리 백마팀도 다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너무 좋아해 씨발. 왜 이번 생에는 끝난 것 같니? 아이고 너 왜 그러니 더 싫어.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들려달라고 하지? 오늘 우리를 씨발 안 지켜주네 나한테. 아우 눈물. 아우 눈물. 아, 이석주 그 쌤이구나. 이석주님이 그 나 저 그림 그렸던 쌤이죠. 어머 나 미안해. 어떻게 죄송해서. 남편이 부처야? 그럴 때가 행복한겨 씨발. 야, 남편이 씨발 부처 아니고 맨날 달려들어봐라. 개 피곤하지 씨발. 엠마크 살았으면 엠마크 굴렀으면 들 굴러도 상관없어 혜선아. 뭔 말인지 알겠지? 어. 그 젊었을 때 많이 굴렀잖니. 그런가벼. 바쁜가벼. 다들 씨발 들러달라 들러다 인사하고 나가네 옌병아. 그래 바쁜 게 좋은 거야. 어, 바쁜 게 좋은 거지 뭐 그까이 거 뭐가 아니여 너는 조혜선아.
무슨 하고 다니게 변화? 의리! 우리! 의리! 의리! <laughs> 같이 굴러줄 사람을 구해봐! 야, 같이 잘 안 굴렀는데 씨발 아들이 두 개냐? 아, 나 씨발 진짜 짜증나. 그래 안 그래? 뭐 한번 배운다고? 뭘 배우려고 변아? 변 믿으면 뭐. 그래, 돌을 닦으랴. 현아씨가 패션 디자이너요? 패션 디자이너 지금 배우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 잘 해봐 그럼. 아, 어쩌다 그러면 애가 생기고 어쩌다 그러면 애가 생기고 그려? 좋겠다. 좋겠다. 야, 어떻게 능력 좋다. 어떻게 어쩌다 그러는데 아들 나오고 또 어쩌다 그러는데 아들 나오고 그러냐? 난 딸만 낳는디. 아, 나 정말. <laughs> 나 진짜. 너 능력자다. 야, 아들만 두 개 낳았으니까. 영아 동생도 지금 딸만 둘 낳아갖고 아들 낳으려고 고심 중인데. 어? 시계바늘이 잘 돌아가나 봐. 그런가 비요, 옌병아. 시계바늘로 항상 잘 굴러간다. 틱톡톡딱 이러면서. 알았지?
직접
어, 틱톡 틱톡.
입도 빨라요.
겁나 빠르지. 나 씨발 입에다 로켓 달았어 지금. 아, 네 진짜. 예약 써놓은 것도 이따 전화 깨고 끊어버렸어 지금. 아유, 어떡하면 좋아 이거 지금. <laughs> 내가 이 스트리밍을 하면 야 예약 전화를 못 받아야 이따 전화 드릴게 하고 끊어버렸어 얘. 아, 네 정말. 아들 낳는 비방?
그런 건 안 가르친다.
그런 걸 안 가르쳐주지. 아, 요즘 그럼지 딸 좋지. 다음 초하루에 너 구정 때 다 못 오겠잖아. 감사합니다 이노키아님. 내가 자랑했어. 우리 사장님이 이거 붙여주게 해줬다고. 이거 있잖아. 우리 뭐 차에다 뭐 붙이는데 사진 보냈죠 제가. 구정 때는 다 인사 못 와. 다 입금이야. 아우, 눈물 나와. 눈물이 철철 흘러. 서러운가 봐 눈이. 화장 좀 그만해 이년아 그러는 것 같아. <laughs> 나한테 내 눈이 화장 좀 그만해 이년아 이러는 것 같아. 나중에 보여주세요. 차에 붙인 거 조선무당TV 무당 백마장군 딱 붙여갖고 다니잖아. 구정 전에 와도 돼. 아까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17일 날이나 가. 17일 날 18일 날 가봐야지. 그때가 딱 이제 세브란스 예약해서 가는 날이니까. 왜?
하고 있어.
아, 이제 출근을 다 했어요. 굿당 다 왔어요. 아니, 찬혁이가 해달라서 했더니 이놈이 안 들어왔어요.
차를 와또 저다 또 부실하게 대놨네.
참.
아,
대박.
차를
맘마 오늘 90만원 가벼. 차가 꽉 찼네.
요다 대놔서 부실하게.
네가 한바탕 해 그럼. <laughs>
못하기 전에 한번 딱 하고.
여기 천태당.
오메.
어미 씨발 차가 왜 다 꽉 찼다니. 어미 예병아.
날이 좋은 날이야.
오늘 90만원 가벼. 차가 꽉 찼어. 주차장이고 뭐고 다. 어머 웬일이야. 나 오랜만에 그 땅에 차 탄 거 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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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날이 좋은 날이야.
잠깐 잠깐. 왜?
내보고 얘기한 거 아니야?
월초는 안 그래. 안 그래. 오늘 초하루 다음 날인데 별로 손님 없어야 되는데 여기 굿땅에 90, 막 12월달 썩은 달이요.
12월 달이. 그러니까.
썩은 달이요.
좋은 달인데 또 바빠질 때는 안 바쁘고.
네, 오늘 여기서 끝날게요. 오늘 여기서 끝나고 나 이제 일해야지. 일 들어왔으면 일에 충실해야 되는 게. 자, 오늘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다들 기운 내시고, 뭐 몸이 좀 피곤하더라도 감기기가 있더라도 열심히 딱 집중해서 살면 다 이길 수 있어. 그러니까 일할 때는 열심히 일하고 놀 때 또 열심히 쳐놀고 막 처먹을 때 열심히 처먹고 막 그래야 돼. 그래야 살 수 있어. 알았지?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안녕.